자, 여러분, 오늘 내 이 기쁜 날에 모두 술을 듭시다. 애들아, 잔마다 술 부어라.
금전의 술은 찰랑찰랑 차야졌고 옷 같은 님의 사랑 깊을수록 좋니라. 저님아 술 부어라. 태평세월이 아니냐. 님 믿고 술 있으니 온 세상이 때로구나.
아래여라 사령아, 여쭈어라 덩이나. 먼 길 가든 나그네 좋은 잔치를 만나 술 한 잔 먹고 가자 하니 여쭈어라.
웬 거러지가 저렇게 시끄럽게 구느냐? 썩내 몰아라!
아니, 이거 너무하지 않소?
다만 옷은 남루하나 양반일시 분명하니 술 한 잔 먹여보냄이 좋을까 하여다.
아, 운봉은 또 망령이로구만.
또
요즘 암행어사가 떴다는 소문도 있두헌데 여봐라, 저 양반에게 술을 대접하여라.
그참, 저 양반에게 술을 대접하랍신다.
술상 고약하다. 예, 여기 와서 술 한 잔 묵고 권주가 한마디 하여라.
별걸 다 보겠네.
이건 또 뭐야? 여보 양반, 나도 갈비 한 대 먹읍시다.
얘들아, 저 양반에게 갈비 한 접시 드려라.
뭐 얻어먹는 사람이 남의 손을 빌릴 게 있어이까?
사람의 갈비를 먹으려?
아, 이거 티끌 모아 태산이로구만. 어? <laughs> 아니, 이거 뜯던 갈비로구만.
자, 좌중에 알린 말씀이 있어. 이렇게 좋은 날에 시안수식 짓는 게 어떠하오?
만일에 못 짓는 자가 있으면 이 자리에서 쫓아내도록 합시다. 운자는 내가 내겠소. 세월이 태평하니 높으신 은혜로다. 높을 고. 때는 좋다 풍년드니 아, 기름진 천리로다. 기름고.
기름소.
아, 과시 훌륭하외다.
이 사람도 그런 수다라 지읍시다.
그 좋은 말씀. 여봐라, 저 양반에게 짚을 묵 갖다 드려라.
능한 가구에 북소리 높으리 높을거. 자, 남은 절색 춘향의 이름이 높다 하니 높을거.
얘들아,
예.
춘향을 끌어내라.
춘향 끌어내랍신다.
어이구, 이거 이렇게 좋은 술을 엎지르다니. 고스레 고스레.
<laughs> 저런 놈 봤나 저거.
먼 길 가던 나그네 술과 안주를 배불리 먹었으니 <laughs> 이 은혜를 백골이 된들 잊으리까.
썩 물러가라 이놈. 썩 물러가라.
고약한 놈.
에?
아, 저리 비켜! 때리러 와 있네.
금동이의 좋은 술은 천사람이 흘린 피요, 옥석안의 좋은 안주 만백성의 기름.
어디 좀 봅시다. 촛불 눈물 떨어질 때 백성들의 눈물 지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원한소리 높았더라.
아니, 왜들 이러시?
어휴.
저 본관장, 나는 일이 좀 있어서 먼저 가봐야겠소.
이거 운봉은 왜 또 이러시오? 어?
저는 뒤를 좀 보래. 예. 예.
아니, 남창.
암행어사 출도야! 암행어사 출도야!
가만히 있자. 어? 왜? 어디로 갔어? 독이다. 가만. 가만.
선인은 듣거라. 본관사또 변학도는 봉고 파직이다. 변학도에게 거적을 씌워 남원지경 밖으로 내치도록 하여라.
예.
그리고 남원록 중에 억울히 갇힌 백성들은 모두 놓아줄 것이며 잔치 끝에 목을 치기로 한 춘향은 큰 칼을 벗기어 이리로 데려오도록 하여라.
예.
다른 죄인 다 놔주면서 춘향이는 어찌 또 불러올리는 거요? 예? 어서 어서를 배웠게 해주시오이다. 예.
싹 물러가지 못할까?
우리 들어가 말해봅시다. 들어가자요. 어서요.
춘의 현실이요!
아씨, 아씨.
형방 듣거라. 저 춘향에게는 무슨 죄가 있느냐?
예. 관장의 수청을 거역하고 발악을 한 죄로 가장 무서운 형을 받았나이다. 예. 예.
관장의 수청을 거절해? 관장은 한 고을의 우두머리며 어른이다. 관장의 명을 거역하고 살기를 바랄 소냐? 내 죽어 마땅하다. 예, 춘향아, 내 본관의 수약은 거절하였거니와 내 분부도 시행 못하겠느냐? 당장 석방하여 줄 것인즉 바삐 나가 소세하고 어서 수청들도록 하여라.
초록은 동색이고 가재는 개편이라더니 당신네 양반들은 다 그렇소. 내려오는 관장마다 어이 그리 명관이며 양반님네 하는 소리 어이 그리 갔소이까. 죽일 테면 죽이시오. 내 살기를 원치 않소.
그럼 좋다. 그래, 마지막 소원이 없느냐?
지난밤 옥중에서 꿈결같이 배운 랑군, 나 죽은 몸이라도 적산보서 덮어주며 산문 밖에 날 기다려 눈물치며 계시리니 마지막 죽기 전에 만나 뵙기 원이오이다.
이걸 춘향에게 갖다 주어라.
네. 서방님께 드린 내 엇가락지.
춘향,
서방님! 서방님!
춘향아,
서방님!
암행어사란 보라는 것만이 아니다. 너의 그 높은 지조와 종절은 꼭 성주하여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될 것이다.
서방님!
정말 장하다.
서방님, 서방님은 정말 멋지신 분이기도 하시오.
도련님!
길 비켜라, 저리 비켜라. 어사장 못 들어간다. 아니, 이게 무슨...
어사장 뭐 들어간다. 사령들아 길 비켜라 저리 비켜. 내 사위가 오사라니 웬 말이요. 꿈인가 생실인가. 어젯밤에 거지사위 밥도 없다 발세지 잣대 없다
남원 읍내 여러분들 아들 낳기 원치 말고 춘향 같은 딸을 낳았어.
어머니.
아니, 아주머니가.
어머니야. 아이고, 춘향아.
어서, 어서.
어머니. 춘향아. 아이고, 내 사위, 내 딸이야.
장모,
아이고, 글쎄, 그러면 그럴 테지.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글쎄.
장모, 오늘은 우리 모두 어디서 자야 하지?
<laughs> 에이구, 또 그 소린가. 향단아, 어서 도련님 모시고 부영당으로 가려무나. 어?
예.
<laughs>
춘향 같은 딸이 있어 우리 남원 경사로다.